멀리 가지 마십시오. 중고차연구소 김용명입니다. 오늘 저는 모처럼 평일날인데도 아침 일찍 나가서 테니스 한 두 게임 하고 커피 한 잔 먹고 출근했는데요. 오늘 뭐 날씨는 전에 어제보다는 좀 쌀쌀하더라고요. 요즘에 통 운동을 못 해가지고 추울 때일수록 더 운동을 열심히 해야죠. 뭐 건강이 재산이잖아요. 건강이 재산. 돈은 의미 없습니다. 건강이 최고. 형님들도 건강 잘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겨울 다가오니까 근육도 많이 키우시고. 자, 오늘도 리뷰할 차량은 캡티바인데요. 신형이에요, 신형. 이게 캡티바가 이제 이천십육 년부터 바뀌었잖아요. 십오 년까지 전기형, 그다음 후기형은 또 이게 이제 십육 년부터 나왔는데, 디자인이 또 라이트, 그 다음에 그릴 이런 게 좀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제네시스도 전기형, 후기형이 있듯이 캡티바도 후기형. 이제 미션도 좀 바뀌었죠. 미션도 오일 갈고 육만 오천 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시운전하고 하체는 우리 또 지정업체 공업사 사장님하고 하체하고 또 엔진 소리는 다 점검해서 또 이상 있는 거는 다 제가 수리해 갖고 또 탁송 보내잖아요. 자, 그럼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 캡티바 디젤 이 점 영 이륜의 엘티고요. 연식도 이천십육 년 유월에 이천십육 년 형식, 키로수는 십육만 이천칠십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오토의 경유, 또 흰색 바디를 가졌죠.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은 사고가 W는 있는데, 아, 제가 엊그제 매입해서 광택 내다 보니까 이쪽이 운전석 쪽인가 조수석 쪽인가 한 두 판 정도가 좀 색상이 좀 약간 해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판금 도색을 한 차량이고요. 그래서 W가 찍히는데 조수석 뒤 휀다 W, 그 다음에 앞 휀다 단순 교환이네요. 그리고 트렁크 W, 운전석 앞문 W, 사고는 무사고고요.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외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앞에 보시면은 라이트, 이제 이게 백화 이상 없죠. 깨끗하고 엘이디예요. 엘이디. 깜빡이는데 엘이디고, 엠블럼은 똑같네요. 똑같고 그릴이 틀리죠. 가로 그릴이 가로 그릴. 가로 그릴인데 이제 이 우레탄은 안 되고 크롬으로 되어 있네. 크롬. 물때는 좀 있죠. 물때는 좀 있고 양쪽 안개는 똑같네요. 깨지거나 백화점 섞였고, 반바도 이제 에어댐식으로 여기만 조금 흠집 있고 여기도 좀 흠집 있네요. 두 군데, 두세 군데 터치는 안, 안 했는데 견인고리는 안 보이고요. 양쪽 단차 보시면은 단차도 없고, 본네트 돌빵 문구 스크래치 없죠? 터치 한 장 안 보이고, 앞유리도 먼지만 좀 있는데 돌빵 없습니다. 큰 돌빵. 휀다, 휀다도 날파리 뭐 파리 없고 터치 한 장 없고, 몰딩도 깨끗한 편이고요. 타이어가 또 중요하죠. 오십, 육십 퍼센트 이상. 오, 좋아요. 휠도 하나, 두 군데, 세 군데가 조금 쓸렸고, 백미러는 램프 이상 없네요.
앞문도 뭐 깨끗한데 여기가 조금 이게 들어간 것 같이 이렇게 여기 좀 들어갔네요. 조금 들어가고, 여기 또 블랙박스가 이제 포 채널로 되어 있는데요. 몰딩 흠집 없죠. 그 다음에 뒷문, 뒷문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뭐 날파리 하나 있는 거죠. 여기가 조금 쓸렸네요. 그리고 몰딩 괜찮고, 스테프 양호하죠. roof rack 필라도 까지거나 기스 없고, 선 바이저 짱짱하고요. 휀다, 아, 여기만 살짝 들어갔네요. 날파리처럼 조금 하나 들어갔고, 이제 주유구는 여기 밖에 열면 되고요. 타이어가 좋아요. 타이어 뭐 한 사십, 오십 퍼센트 남았네요. 그리고 휠은 조금씩 조금씩 군데군데 조금 기스는 보이고, 뒤에 이제 보시면 대류등 엘이디죠. 엘이디고 십육 년식이나 십오 년식이나 이제 앞에가 좀 틀리네요. 앞에가 대류등은 똑같고, 샤크 안테나도 깨끗하죠. 스포일러, 어, 브레이크 등 엘이디죠. 엘이디 이제 빨간색으로. 뒷유리도 뽀글이 없이 썬팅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윈도우 브러쉬도 괜찮습니다. 엠블럼 앞뒤로 가지고 뭐 금장으로 가지고 끝내주네요. 여기 이제 후방 카메라도 돼 있고, 트렁크는 뭐 W인데 깨끗하죠. 그 다음에 반바도 투톤, 어, 마우라 이쪽에 있네, 두 개가 거기. 그리고 이제 회색으로 돼 있죠. 회색 까지거나 흠집 없고, 견인고리 센서 세 개, 사간거리 액세서리도 괜찮고요. 양쪽 단차 보시면은 단차라든가 뭐 반바도 흠집 없이 깨끗하네요. 어, 오인승이네요. 오인승. 오인승이고 차박, 낚시 뭐 딱 이게 좋아하는 차죠. 이게 보세요. 여기 뭐 이런 거 뭐 껴놨는데, 아, 뭐 삼각대도 있고, 여기 옆에 공간 핸드폰 같은 거 뭐 동전 같은 거 빠지지 말라고 이렇게 해놓은 건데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공기주입기네, 공기주입기, 삼각대, 그 다음에 소화기까지 다 돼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도 아주 교환한 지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요. 휀다도 보시면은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터치한 자국이 없네요. 타이어도 뭐 오십 퍼센트 이상, 몰딩 뭐 약간 색상은 바랬죠. 그 다음에 휠이 하나 두 군데 조금 쓸렸고요. 두세 군데. 뒷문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앞문도 날파리 모기 파리는 없습니다. 백미러, 백미러도 이상 없죠. 여기가 약간 하얗게 이 돼 있는데 이것을 좀 펄로 칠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는 이거는 좀 해, 그때 하면서 했어야 되는데 못 봤네. 이거는 좀 너무 하얘니까 펄 넣어서 진주색으로 좀 칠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스테프는 양호하고요. roof rack 필라도 까지거나 기스 없고 선 바이저 짱짱하고, 휀다 날파리 모기 파리는 없습니다. 아주 좋아요. 타이어도 육십, 칠십 퍼센트 남았죠. 휠은 뭐 여기만 좀 묻은 것처럼 되고, 대체적으로 어, 운전석 쪽은 뭐 조금 날파리는 한두 마리 있고, 조수석은 뭐 깨끗한데 이제 이 백미러가 좀 색상이 틀려가지고 이거는 좀 제가 해놓아야 될 것 같고, 타이어도 한 일 년 이상 탄 데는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 휠도 깨끗하고 그래도 뭐 별 일곱 개죠. 뭐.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썬팅도 하나, 둘, 셋, 네 개 이제 오랜만에 좀 있죠. 도어 트림도 보시면은 오, 우드가 틀리죠. 우드도 뭐 후기형이라 색상이 틀리네요. 우드가 회색 철망처럼 돼 있긴 하지만 까지거나 흠집 없고 도어 캐치도 까칠한 거 없고 손잡이는 뭐 괜찮아요. 문 잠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네 개 돼 있죠. 도어 트림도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는데 약간의 먼지 때만 여기 닦으면 지워질 것 같은데 도어등 잘 들어오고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도 괜찮죠? 흠집 하나 없고요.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계기판 조절 스위치. 시트는 이제 가운데 직물이네요. 그리고 가에는 이제 가죽인데 수동이고 에어백. 오, 시트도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 목받이는 뭐 새거나 다름없네요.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도 깨끗하죠. 가죽. 조수석 시트도 시트들이 이렇게 관리를 잘했네요. 뭐 사용감 별로 없습니다. A급 이상 뭐 안에 들어가서 설명해 드릴게요. 스마트키가 이제 두 개고요. 두 개고 시동이 한번 걸어볼까요?
카드가 없습니다.
핸들 커버도 이렇게 좀 씌워놔가지고 좀 사용감은 좀 있어요. 여기 이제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도 되네요. 크루즈 컨트롤. 키로수는 십육만 이천팔십 킬로미터네요. 팔십 킬로미터고 트립이 이쪽에 있네. 다시방도 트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고요. 핸드폰 거치대도 있고, 내비는 이게 내비가 아니고 핸드폰하고 연동되는 내비일 거예요. 아마 이게 연동되고 후방 카메라만. 예, 정품은 이게 내비가 안 되더라고요. 후방 카메라는 잘 나오네요. 여기 이제 컵홀더, 사물함, 여기 창고까지, 그리고 여기 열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시가잭 십이 볼트 되죠. 브이디씨도 여기 있네요. 브이디씨. 스포츠 모드도 되어 있고, 프로토 에어컨. 그 다음에 우드는 또 틀리죠. 아주 깨끗한데요. 흠집까지 뭐 하이패스 정품에 안경집 이상하고 실내등도 잘 들어오고 블랙박스도 앞뒤로 돼 있는데요. 남의 쓰던 거니까 알아서 판단하시고 이십칠만 원짜리 십삼만 원에 소개해 주는데, 아, 이거는 이제 포 채널이죠. 포 채널. 앞에 돼 있잖아요. 뒤에도 있고 블랙박스가 많네. 한번 놔둬 보겠습니다. 이거는 뭐 쓸 수 있으면 쓰면 좋죠 뭐. 자, 매트는 또 기본이고요. 뒤에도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은 썬팅은 어우, 뒤에는 뭐 새 거네요. 도어 트림도 깨끗한데 우드 까진 거 없죠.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고 손잡이 역시도 사용감 별로 없어요. 손톱 자국도 없네요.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뒤에도 열선 시트 되는데요. 불도 스위치도 잘 들어오고 때가 여기 조금 보이네요. 닦으면 지워지고요. 판금도색 해가지고 세차를 해야 되는데 먼지때가 좀 있습니다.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 역시도 흠집 까진 거 없고 뒤에도 가죽, 가죽 시트하고 직물이잖아요. 와, 상태가 좋습니다. 사용감 별로 없고 컵홀더, 목받이도 뭐 새거나 다름없어요. 때 없어요. 그 다음에 시가잭 십이 볼트에 매트는 기본이죠. 기본. 싸제 기본인데 천정도 먼지때가 없고, 와, 상태 좋은데요.
이 정도면은 뭐 아주 실내도 특 A급이죠. 가죽 시트 아주 끝내줍니다. 직물하고 별 일곱 개 아주 좋아. 시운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내 블랙박스는 또 포채나니까 그냥 한번 점검해서 또 비싸게 다른 거니까 사용했으면 좋겠고요. 오, 엔진미, 미션 미미는 끝내주네요. 조용한데요. 떨림 없고. 등속 조인트 오무기아 뚝뚝뚝뚝 소리 나는 거 없죠? 없고. 오, 하체도 조용한데요. 타이어 소리도 안 나고. 오, 힘도 좋아요. 자, 우회전 미션도 출력도 딸리는 거 없고, 오, 미션도 뭐 튀는 거 없네요. 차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하체, 하체도 데크보드 한번 쳐봐야죠. 오, 하체도 뭐 잡소리 안 나는데요. 짱짱하고, 부싱, 링크, 쇼바, 어시스트암, 노암도 이상이 없고, 브레이크 모듈 정상입니다. 오, 날씨가 이제 너무도 화창하니 아주 좋죠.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또 구십오 퍼센트가 또 전국 탁송, 탁송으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제 계약금 넣으시고, 제가 또 탁송 받으시면 더 점검해야 돼요. 브레이크도 밀리거나 쏠리는 거 없고, 드럼도 뭐 끽끽 소리 나거나 떨리는 거 없는데요. 자, 노면에서 타이어 소리도 안 나고, 타이어 소리도 안 나고, 언덕도 한번 올라가 볼까요? 스무스하게. 야, 언덕도 뭐 스무스합니다. 직선 코스도 밟아봐야죠. 잡소리 찌걱찌걱 삐걱삐걱 딱딱 소리 나는 거 없고, 오, 조용해요. 차도 잘 나가고, 밸런스 alignment도 이상이 없고. 자, 우회전 해볼까요? 우회전도 쏠리거나 잡소리 안 나고, 주행 성능은 합격입니다. 이상무. 하체 한번 보여드릴게요. 차량은 이제 캡티바 이천십육 년식 후경이라고 보면 될까요? 미션이 틀리죠. 앞에 라이트하고 엘이디가 틀리죠. 우리 또 지정업체에서 하체 또 점검을 왔는데 잘 좀 봐주세요.
금방 전화 드릴게요.
어, 하체 부식은 아주 양호하고요.
오, 오.
예, 예.
이게 뭐지? 이게 뭔 통이지?
이건 요소수통.
요소수?
예, 예, 예.
아, 요소수가 들어가는 거구나.
얘는 요소수통. 멤버도 뭐 깨끗합니다.
멤버.
예. 이건 연료 탱크.
아,
뭐 깨끗하네요. 차체는. 예.
음.
뭐 차체는 깨끗합니다.
야, 차체 진짜 뭐 깨끗한데?
예, 예.
앞에서 조금 소리가 나요.
소리요?
예, 달릴 때는 이상 없는데, 출, 출발할 때, 꺾을 때 약간 소리가 나는데, 그거는 점검해서 수리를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예, 누유 있나 없나 보고. 그리고 뭐, 소모품도 이상, 어우, 누유도 없네.
네, 깨끗하네요.
야, 전차주분 관리는 잘했네, 그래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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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해요. 정속 조인트, 엔더볼, 링크 다 좋습니다.
어, 어. 아, 이상 없어요?
예.
뭐, 앞에 소리 나는 것만 한번 시운전 해보시고, 또 우리 또 명장님이 또 잡아야지 뭐.
네.
자, 그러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려야 되는데요. 이 차량은 저 십오 년식하고 이제 십육 년식인데 뭐가 틀리나? 미션하고 앞에만 바뀐 거고 뒤에는 뭐 실내는 다 똑같던데.
다 똑같습니다.
예. 엔진 소리 어때요?
엔진 소리는 부드러워요. 예, 들어보시면 부드러워요.
음,
냉각수 색깔 좋고요. 브레이크 색깔도 좋고, 어우, 깨끗하네.
음,
어, 깔끔하네요.
깔끔해요.
네.
관리 뭐 잘했네, 뭐 이 정도면.
네. 관리는 잘 됐습니다.
예, 아무튼 잘 타셨으면 좋겠고, 어, 엔진 소리도 여기까지.
아주 양호해요.
이천십오 년식이나 뭐 십육 년식이나 앞에, 앞에만 좀 바뀌었고 실내라든가 뒤에는 다 똑같네요. 어, 미션이 좀 바뀌었다, 미션. 자, 이 차량 가격은요, 제가 사백구십구만 원에 진짜 파격적으로 이벤트성으로 이 차량 역시도 하는 거기 때문에 사백구십구만 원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삼십만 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이 등 의미 없다 했잖아요. 일 등 하셔야죠. 중고차는 성적순이 아니라 선착순. 버스 지나가다 손들어봤자 의미 없습니다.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또 두 가지 약속한다 했잖아요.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는 할부도 가능합니다. 자, 사가시면서 폐차, 폐차 있으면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는 저 첫 번째 차량이고 좋은 차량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가져가셔야죠. 탁송 받으셔야죠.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